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프로 이단입니다. 귀마 대 귀마 데리고 가보겠습니다. 오, 실력이 상당하신데요. 칠십사 퍼센트 승률이네요. 일단 한 번 더 보겠습니다. 굉장히 고수분이죠. 칠십 퍼센트 넘으면은 그것이 뭐 프로급 기록이 아닌가 예상되어집니다. 일단 정형포진 대 정형포진 차려볼게요. 초에서는 정, 정형포진 차리실 거고 저도 정형포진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상이 벽을 걸었기 때문에 합병해서 일단 살려보겠습니다. 귀마가 진출하고 아마 살을 올리면서 요즘에 많이 두는 양사등이나 귀마를 올려서 아, 차가 한 칸 이 자리 들어섰네요. 상이 진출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 차가 나서 이쪽으로 같이 공략하겠다는 의도가 있습니다. 공을 틀어서 빠르게 삐뚤공 공략을 해볼게요. 차가 이 차가 나오겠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거는 살을 조를 올리셨고 살을 넣고 포를 뒤집어서 이건 이제 중포를 하겠다는 건데 차가 한 칸 들어섰기 때문에 한 수가 느려지죠. 포를 넘기고 대차를 하겠습니다. 먹었으니까 일단 먹고요. 장군 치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병을 지키고 지금은 이제 대차를 붙이면 포가 여기 때려버리거든요. 지금 대차를 붙이시면 안 되고 차가 진출하겠습니다. 지금 대차를 하면은 큰일 납니다. 포가 여기 먼저 때리면서 장군을 불러버리거든요. 상으로 먹어버리면 이 차가 죽어버리죠. 지금 대차를 붙이면 안 됩니다. 그런 수를 노리면서 이게 먼저 약화시킨 거죠. 차가 다시 이 자리에 빠지네요. 저거는 뭔 수일까요? 포가 일단 넘어가 볼게요. 포가 넘어가고 지금 이쪽이 좀 불안하죠. 삐뚱공 했는데 상으로 여기 치면서 여기가 좀 불안합니다. 공을 내리고 수비를 할게요. 공을 내리고 수비를 하겠습니다. 여기를 밀어가지고 지금 합병을 하겠다 그런 의도인가요? 공을 내려올게요. 수비를 좀 해야 되죠. 살을 놓고 아니면 포가 이 자리 넘어가서 대차를 붙이는 그런 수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차가 그냥 빠져도 됩니다. 차가 빠져가지고 이 포로 여기를 노리는 그런 수도 있거든요. 차가 그냥 빠져볼게요. 딱히 크게 갈 데가 없으니까 그냥 뒤로 빠지겠습니다. 뒤로 빠져가지고 포가 이 자리 넘어서 여기 조를 거는 수도 있습니다. 이 포가 넘어서 이제 마가 이제 대차가 되기 때문에 마가 차를 지켜주기 때문에 포가 여기 넘어가서 오히려 걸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오히려 걸어봅시다. 오히려 여기를 달라고 해볼게요. 포를 먼저 먹을 수 있죠. 먹고 갑시다.
이게 어떤 수가 있냐면은 포가 뒤로 넘어가면 이제 포로 치겠다는 건데, 포가 앞으로 넘어, 일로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장군이라서 차로 못 먹죠. 요렇게 넘어가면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 넘어가서 대차를 하는 수가 있습니다. 차가 먹으면 차로 먹으면서 이 포가 못 먹죠. 포장이라서. 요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아, 아, 저도 좋네요. 반복수 쓰겠네요. 그죠? 어, 먹으면 이제 먼저 먹고 장군을 부르겠다는 거거든요. 포가 희생되네요. 그러면. 왔다 갔다 반복 쓸 것 같은데. 그렇죠. 포가 왔다 갔다 반복을 쓰겠다 그런 의도네요. 그러면 이 포가 죽거든요. 방법이 없네요. 이 포를 죽이고 두겠습니다. 뭐 방법이 없죠. 뭐 차가 이 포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제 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반복수에 걸리네요. 음. 일단 먹고 포를 먹겠죠. 공을 일단 한번 틀어봅시다. 공을 한번 틀어놓고 이 포가 넘어가면 뒤에 이제 조를 먹는 수가 있으니까 면상으로 가도 되거든요. 면상으로 가도 되기 때문에 당장 포가 넘어가지 뭐하죠. 당장 넘어가지 뭐하고 일단 면상으로 한번 갖춰보고 조금 역전 한번 노려봅시다. 포가 요렇게 넘어갈 수는 있겠네요. 마가 떠서 이제 노리겠다 이런 거죠. 마가 떠서 노리겠다. 일단 마 뜨는 수를 먼저 방비를 합시다. 네, 차 한 칸 빠지는 수도 있는데 마가 당장 뜨면서 이제 양거리를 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먼저 방비를 한번 하고 두겠습니다. 네, 귀마 나오는 수도 있겠네요. 귀마 나오는 수도 있겠네요. 여기를 일단 먼저 올리겠습니다. 여기를 올려놓고 여기를 아마 먹지 않을까 예상되어지는데 여기를 먹겠죠. 여기를 먹으면은 이제 마가 좀 진출해가 이 포를 노리면서 그렇게 둘게요. 포를 노려보고요. 컨디션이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일단 마로 포를 노렸고요. 장고를 하시네요. 마가 포를 걸었는데 지금 먹어, 여기는 이제 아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중포로 가셨으면은 좀 더 좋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 자리로 가버리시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중포로 가면은 못 먹거든요. 중포로 가서 여기로 와가지고 말을 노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중포로 가면 못 먹는데 이 자리로 가버리시네요. 이러면 이제 먹을 수가 있습니다. 포가 뒤로 넘어가겠다는 의도이기 때문에 일단 먼저 넘어오겠습니다. 넘어오고 포를 묶어놔야 되거든요. 묶어놓고 다음에는 차가 빠져가지고 여기 조를 좀 노려보는 뭐 그런 수를 좀 더 볼게요. 바로 여기를 치고 들어오겠다 이거죠. 바로 여기를 치고 들어오겠다. 차로 지켜봅시다. 차로 지켜보고 일단 포가 넘어갈게요. 포가 넘어가고 수비를 좀 해야 될 듯합니다. 포가 이제 공성에 좀 자리를 잡아야 되고 이제 장군 불러서 이제 차를 걸겠다 이거죠. 차를 잡겠다 이런 의도네요. 마가 요렇게 빠지면 되는데 마가 앞으로 나가면 이 장군에 이제 차가 죽죠. 요렇게 한번 빠져보겠습니다. 포장을 방비하고 차가 빠져서 이제 말을 노리러 오겠다 그런 의도네요. 일단 사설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가 말을 잡으러 갈 수 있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러면 일단 이 자리 와가지고 어, 시간 연장 한번 누를게요. 일단 요 자리로 한번 빠져볼게요. 차가 병을 먹을 수도 있고 차가 말을 잡으러 갈 수도 있겠네요. 빠져봅시다. 마로 치고 이제 공격을 들어가는 수도 있으니까 상대가 지금 수비가 좀 안 돼 있기 때문에 공격을 좀 더 가야 되겠네요. 자, 뭐 여기는 죽이고 먹고 공격 갈게요. 마로 먹겠죠. 먹고요. 차가 말을 먹지 않을까 예상되어집니다. 이제는 뭐 장군 보름에서 이제 공격을 좀 해야 되고, 이제 상포 이쪽에 있는 차가 말을 먹으면 여기를 좀 공략을 해보는 뭐 그런 수를 좀 둘 수도 있고요. 차가 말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 마가 지금 살릴 방법이 없죠. 이 자리 가도 이제 포로 먹어버리니까 다음에는 장군 치는 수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역전을 노려볼게요. 일단 장군 불러보겠습니다. 장군 불러보고 사로 받는지 공을 내리는지 보고요.
밀고 간다. 장군을 치면 이제 마로 먹어버리거든요. 상장 치면 마로 먹어버리죠. 상장 치면 안 됩니다. 헛바이거든요. 마로 먹어버리면. 밀어봅시다. 이러면 이제 상 달라고 하면 상이 공짜인데, 상을 달라고 하면 상이 공짜인데, 이 포를 달라고 하면은 차가 이 자리 가거든요. 상을 하나 먹고 가는지, 아, 고민이 되네요. 하나 먹고 갈게요. 먹고 갑시다. 이 상은 갈 길이 없죠. 상을 하나 먹고 점수상 좀 이득을 좀 보고 난 뒤에 다른 수를 좀 생각해 볼게요. 일단 먹고요. 일단 여기를 달라고 하네요. 고민이 되네요. 음, 밀고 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여기를 죽일까? 갑시다. 공격할게. 주, 주겠습니다. 일단 포 달라고 가봅시다. 포 달라. 포가 만약에 넘어가면은 반대쪽 가서 이 포를 노리겠습니다. 아, 먼저 장군을 부르고, 뭐 사로 받을 수밖에 없고요. 이 포가 걸렸으니까 뭐 어떻게 응수하시나 봅시다. 이 포가 걸렸으니까 넘어가면은 병 당기면서 이 말을 걸어버릴게요. 마가 빠지면 산길이죠. 이 포가 걸렸고요. 다음에는 포가 이런 자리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 가가 살리겠다고 두면은 이 병을 당겨서 이 말을 먹어버리는 그런 수로 둘게요. 일단 멍수로 보겠습니다. 이 양상으로, 그렇죠. 이렇게 오시는데 여기 먹겠다 이 의도죠. 포로 살을 치겠다 의도입니다. 포로 살을 치겠다. 일단 마달라. 마달라 갑시다. 죽이고요. 마달라. 먹으면 그냥 여기 먹겠습니다. 이 마가 계속 눈에 가시였거든요. 먹고 포로 또 살을 치겠다 이 의도죠. 포로 살을 치시겠다. 차로 지키는 수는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차로 지키는 수는 안 좋고요. 지금 공격을 가야 되는 시기거든요. 이게 죽이고 장군 치러 가보겠습니다. 죽일게요. 일단 오빠 장군. 일단 오빠 장군.
병을 치우면은 포로 여기 먹으면서 장군이 선장군이 나옵니다. 이 자리 갈지 이 자리 갈지 지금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 자리 한번 가봅시다. 여기로 왔는데 일단 오빠 장군 먹으면은 장군의 외통이죠. 아, 저렇게 막는 수가 있네요. 좋은 수네요. 좋은 수. 둘 다 한방 싸움이기 때문에 수읽기를 잘해야 됩니다. 일단 먹어볼게요. 이러면 이제 먹고 장군이죠. 이러면은 차로 먹고 먼저 장군 물러버리고 포로 때려버리면 이겼네요. 선장군이죠. 병으로 맞고 이런 게 아니고 먼저 먹어버리니까 먹었을 때 포로 이 차를 먹어버리면 됐다 합니다. 이 포가 넘어가시면 안 되는데 먼저 넘어가 버렸네요. 이러면 먹어버리죠. 이러면은 이게 지금 완성기물도 나오네요. 네. 마지막 역전이 나왔는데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